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댓글에 남겨주신 소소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까지는 8월 말에 촬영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9월 10일에 또다시 촬영을 합니다. 2주 정도에 한 번씩 촬영을 하다 보니까 답변이 조금 늦어요. 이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오늘은 그동안 질문들 중에서 짧게 대답할 수 있는 소소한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영상 업계에서 일하시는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그런 댓글 굉장히 감사합니다. 저 말고도 또 다른 영상 제작자분이 좋은 팁이나 가이드를 해주실 수가 있고, 영상 제작에 대해서 이제 많은 이야기를 나눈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외주 제작할 일 있으시면 연락 한번 주시고요. 먼저 제가 캐논의 full frame 미러리스가 출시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용된 센서가 추정되기로는 5D Mark 4의 센서와 같은 센서로 추정이 되고요. 4K 촬영이 또다시 크롭이 됩니다. 네, 뭐 영상 제작용으로 구입하시기에는 뭐 더 이상 얘기 드릴 게 없네요. 자, 이제 질문사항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손으로 그림을 그리는 드로잉 실력. 그림을 잘 그리는 건 그 사람의 재능 중 한 가지일 뿐이고요. 손그림을 잘 그린다면 그건 취업할 때 우대사항으로 좋겠고요. 손그림을 잘 못 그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거는 그 사람의 재능 중 한 가지일 뿐이죠. 다른 걸 더 잘하면 돼요. 참고로 저는 미술을 해본 적도 없고 손그림도 못 그립니다. 모션그래픽 디자인으로 취업을 할 때 경쟁이 센가? 신입 디자이너로 회사에 취업을 할 때 회사에서 요구하는 사항이 그렇게 많은 걸 요구하진 않습니다. 학생이시면 포트폴리오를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실 때 신입 디자이너에게 당장 실무에 쓸 수 있을 만큼의 실력을 요구하진 않아요. 그냥 다만 디자이너의 스타일이나 느낌이 잘 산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회사에서는 신입 디자이너를 뽑을 때 그 사람의 재능이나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보고 뽑습니다. 다음 질문은 나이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질문 보내주신 분이 20대 후반이고 이제 나이가 좀 걸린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영상 일을 하자고 마음을 먹었을 때가 24살 때인가 군대에 있을 때 마음을 먹었고요. 사회에 취업을 할 때 27살에 취업을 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분야에서 일을 하다가 나중에 영상 제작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보다 더 나이가 많은 상태로 시작하신 분들도 많았고요. 아직 20대 후반이라면은 나이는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은 영상 제작자로 활동하시는 김경식님의 영상이 인상적이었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어떤 점에서 인상적이었냐 하는 질문입니다. 그 댓글이 달린 영상이 영상 제작자가 늘어나고 그 중에 재능 있는 분들이 영상 제작자로서 일을 하고 노력을 한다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그 김경식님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그분께 인상적이었다는 거는 본업이 있으신 분이 시간을 들여서 새로운 분야인 영상 제작을 공부를 하고 레퍼런스 영상을 보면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발전시켰고요. 여행 동영상을 찍으셨는데 여행을 가서 영상을 촬영을 하는 게 굉장히 번거롭고 시간이 많이 드는 일이잖아요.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촬영을 해 오시고 편집을 해서 좋은 결과물을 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단순히 취미생활을 벗어나서 전문 영상 제작자로 활동을 하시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제가 얘기 드렸던 새로운 영상 제작자가 시작을 할 때 재능이 있고 자신의 노력을 아끼지 않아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영상 제작자로 이제 발돋움하는 것에 굉장히 좋은 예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어떤 행위를 할 때는 목적의식이 중요합니다. 저 같으면 돈이겠죠. 그런데 이러한 목적의식 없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들, 생산적인 일들요. 이러한 일들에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쏟아붓는 분들은 모두 다 굉장히 멋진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상업 제작자다 보니까 영상을 제작할 때 돈을 받지 않으면 영상을 만들지 않습니다. 여행을 가서도 절대 영상을 찍지 않고요. 타임랩스는 예전에 광화문 앞에서 한번 찍어본 적이 있는데 정말 학을 떼고 돌아왔어요. 다시는 <laughs> 영상 타임랩스 작업을 못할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포트폴리오를 제출할 때 영상 파일로 첨부를 하는지 인터넷 링크로 첨부하는지에 대한 답변입니다. 지원하는 회사의 모집 요강을 확인하세요. 거기 나와 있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제가 만든 영상 제작물을 더 보고 싶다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작업물의 일부만 공개하는 거는 제가 회사에서 만드는 제작물들은 폰트나 음악 등을 저작권 협회와 폰트 회사에 지불을 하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회사에서 제작한 제작물들을 유튜브에 전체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제작한 영상을 전부 공개를 한다면은 제가 일하는 회사 명이 노출이 되는데 회사 명을 공개하기에는 조금 회사에 폐가 되지 않을까 생각돼서 이제 일부분만 공개를 하고 있고요.
다음 질문은 디자이너가 보면 도움이 되는 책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제가 툴과 관련된 책은 근 몇 년간 구입을 안 하다 보니까 그 부분은 좀 잘 모르겠고요. 한 가지 추천하고 싶은 책은 월간 CA라고 잡지예요. 컴퓨터 디자인과 관련된 잡지고요. 저도 연간 구독자다 보니까 몇십 권씩 책을 가지고 있었는데 안타깝게 작년에 다 버려버렸어요. 영상 제작을 할 때 아무래도 이제 최신 트렌드나 기법 등은 책보다는 인터넷이 좀 더 찾아보기가 좋기 때문에 요즘은 인터넷 정보를 많이 봅니다. 포트폴리오를 낼 때 showreel 형태냐 프로젝트의 형태를 내느냐, 먼저 지원하는 회사의 모집 요강을 확인을 하시고요. 예전에는 showreel 형태로도 많이 냈었는데 요즘은 각 프로젝트 당으로 제작물을 보여달라고 할 겁니다. 개별 프로젝트로 보여달라고 할 때 그 영상의 제작 컨셉이나 의도를 설명해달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 부분은 지원하는 회사마다 다른데요. 한 가지 중요한 건 자신의 연습 작품이거나 자신이 봤을 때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보여주지 마세요. 자신의 제작물 중에 잘 만든 것만 보여주세요. 제 영상 제작자로 일할 때 좋았을 때는 먼저 첫 번째로 월급날이죠. 직장인의 장점은 출근 후에 화장실을 가도 돈을 받으면서 똥을 쌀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화장실은 출근 후에 가세요. 두 번째는 제가 만든 영상이 좋다고 칭찬받았을 때죠. 물론 제가 불만족스럽고 잘 못 만든 영상에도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그거는 좋은 게 아닌데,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이 칭찬에 좀 인색하죠. 세 번째는 이번 프로젝트에서 제가 해보려고 했던 테크닉이나 디자인이 잘 표현이 됐을 때, 이럴 때 굉장히 좋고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낍니다. 자, 오늘은 소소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다 한번 드려봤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추천도 부탁드리고 또 다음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